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우리가 할 거는 회를 또 처먹어야지. 회 처먹어. 회 처먹 처먹. 이렇게 머리를 이런 식으로 보면은 여기 이렇게 뼈랑 뼈 사이에 관절이 있거든. 여기를 쿡 찔러줘. 좀 이렇게 톡 끊어줘. 그 다음에 뒤로 이 몸통, 이 칼로 이 몸통을 이렇게 받치고 뒤로 뚝 끊으면 안 끊어지네. 잡습니다. 이제 생선 잡을 거예요. 금방 끝나요. 처음에 칼 들어가는 길을 만들어줘요. 보면 이 가운데 뼈가 보여. 뼈를 살짝 타고 위로 살짝 쓱 빼. 그리고 이 뼈를 타, 따라서 쭉 오면 되는데, 갈, 갈비뼈, 갈비뼈랑 이 뼈 사이를 먼저 이렇게 툭툭툭 끊으면서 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넘어가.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농어 같은 경우에 이 사이, 사이에 살이 깨질 수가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너무 너무 이렇게 안쪽으로 깊게 가면 안 돼. 다시 칼 지나가는 길 만들어주고 이렇게 있으면 또 여기서 여기, 여기 이만큼 왔잖아. 그럼 뼈랑 뼈 살 사이에 이렇게 살짝 봤어? 앞으로 살짝 갔다가 이렇게 뒤로. 이게 뼈를 느껴주는 거야. 이렇게 이 소리가 나야 돼. 톡톡톡톡톡톡. 칼 지나가는 길 똑같아. 똑같아. 아까 그 반대쪽이랑 똑같아. 칼 지나가는 길 만들어주고 확인 한번 또 해주고 이제 돌려. 또 여기도 칼 지나가는 길 만들어주고 이렇게 또 뼈 타고. 나 같은 경우에 여기서 좀, 좀 포인트라고 할까? 여기서 한 번에 쑥 들어가. 이렇게 쑥 쑥. 왜냐면 이쪽 뼈를 뼈를 타고 쑥쑥 오는 거야. 타고 와서 여기서 톡톡톡톡톡톡 톡 끊어주면 돼. 항상 중요한 거는 깔끔함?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거. 지저분하면 안 되는 거. 그게 중요하지. 거꾸로 놓고 칼 들어가는 길. 칼 길을 잘 만들어주면 거의 그냥 다 잡았다고 보면 돼. 농어 같은 경우에는 이게 뱃살이 얇아. 그래서 좀 그 부분을 날려먹는 사람들이 좀 있어. 그래서 이 막도 다 제거를 해. 나, 나는 살을 날리더라도. 왜냐면 이게 아무래도 그 안에 있는 내장을 감싸고 있던 거니까 깨끗하진 않다고 생각을 해서 난 이것도 그냥 이렇게 쓱 해서 여기까지, 여기 지느러미 살까지.
그냥 나도 뭐 잘 바뀌는 건 아닌데 그냥 이렇게 여기서부터 그냥 쭉 쭉 이렇게 껍데기를 잡아당긴다. 그 칼이, 칼을, 칼을 앞으로 쑥 내미는 게 아니라 껍데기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쭉 내민다. 해동지. 이제 이게 오로시가 끝난 거야. 이제 바로 회로 넘어가면 돼. 쓱 와서 자르고 이쪽 가시 있으니까 이제 회 썰 거예요? 막 저는 이렇게 빨리 썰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오늘은. 완전 극뱃살. 뭐라고 해야 되냐? 뭐 그냥 참치로 치면 오토로 이게 좀 식감 좋고 좀 맛있다. 이 부분은 따로 이렇게 쓱 잘라서. 근데 이런 부분에 좀 칼집 같은 걸 좀 넣어줘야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칼집 넣어주면은 좋아. 왜냐면은 간장이 잘 안 먹어. 이런 좀 기름기가 좀 있고 뭐, 한, 뭐 이게 뭐 농어가 엄청 기름지고 그런 생선 아니지만 어쨌든 이 부분은 좀 기름 잘 안 먹으니까, 아니, 간장을 잘 안 먹으니까 이렇게 좀 칼집을 내줘서 썰어주는 게 좋다. 조금 <laughs> 카메라 앞이라 그런가 막 손도 떨리고 좀 막 이것저것 실수도 나오고 하는 것 같아요.
아까랑 써는 게 다르네.
음, 이거 이제 되게 이제 이거를 이도길이라고 하는데 난 그 이유를 잘 모르겠거든. 왜냐면 이토길이라는 거는 이토라는 게 실이라는 뜻이야. 실처럼 얇게 선다고 그래서 이도길인 건데 이도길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 그게 어떤 맞는 표현인지는 잘 모르겠어. 하지만 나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살라고. <laughs> 참고로 저는 횟집 하고 있지 않아요. <laughs> 조그만 이자카야고요. 사시미도 있고 좀 되게 숙성회를 많이 씁니다. 저희는 그렇습니다. 이런 데 봐서 이제 가시 자르다가 가시 같은 거 있으면 한 번씩 제거해 주세요. 키로당 거기에 단가표에 키로에 이만 원으로 써 있어. 근데 사실 이제 우리는 여기서 바로 이제 그냥 좀 신선한 거 먹고 싶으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뜨고 있는 거잖아. 근데 거기 가면은 회를 다 떠서 포장을 해줘.
아, 그렇구나.
어, 근데 우리는 지금 여기 산속에서 먹고 싶은 거잖아.
음.
사 한 번만 찍어주세요.
가게에서는 이것보다는 좀 더 잘 썰는다. 잘 썰고 그냥 해요. <laughs> 하는데 밖이라 안 되네. 일단 이렇게 회는 완성됐고요. 성희씨 이거 상으로. 우리는 막장 막장 만들어 먹을 거야.
반말로 해.
우리 빨리 먹 빨리 해야 되니까 이거.
어, 먹자.
어?
배고파 죽겠네.
빨리 먹어야 되니까 그냥 샀어. 대충 사가지고 싸왔어.
어.
어? 마늘 거의 이거 뭐 한 두 숟가락, 큰 두 숟가락.
마늘 한
설탕 뭐 숟가락으로 한 한, 한 스푼 반 네, 하고 미림도 좀.
갑자기 백종원 아저씨 생각나네. 설탕은 적당히요 하면서 막 <laughs> 묻어버리잖아.
아, 아이, 참, 참기름. 이게 막장에 참기름 있어야 돼. 막장에 넣을 파. 막장 그대로 막장이야. 말 그대로 막장. 아, 근데 고추 까먹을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 사실 저는 왼손잡이에요. 일본에서 오른손으로 바꿨는데 제가 빨리 할 때는 이게 왼손이 개편해. 난 왼손잡이야. <laughs> 맛있는 거 먹으려고 하는 거지.
음, 합시다.
방금에 얘 농어 이게 회를 안 좋아해가지고 여, 음, 회린이 회린이 양반이 있으셔가지고요.
회린이, 회린이.
지금 연어를 좀 준비해왔죠.
회, 회 일 등은 이거다.
금, 금눈돔이라고 그 한국에는 없어. 근데 금눈돔이라고 치면 네이버에서도 나오거든.
등푸른 생선?
아니, 흰살 생선인데 금눈돔을 나는 잊을 수가 없어.
음. 돔, 돔.
돔인데 도미가 아니야 또.
금눈 돔.
어, 도미가 아니고 옥돔도 도, 옥돔도 돔인데 이름은 돔인데 도미가 아니잖아.
친척 아니야?
어? 뭐, 뭐, 뭐 나랑 친척은 아니니까.
이게 같은 문- 같은 문씨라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뭐 그렇지.
아니, 섞으려고 했는데.
좀 너무 무식했냐?
아니야. 이렇게 먹어야 맛있지. 어, 막장 끝났는데?
막장이.
아, 매워.
오늘 하루 고생 많았어요.
음, 애썼네.
아, 저한테 한 소리예요.
아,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아니, 너 애썼어.
아, 이걸 먹어야지.
일요일에도 일하느라고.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한 점 올리고. 야! 야, 개 맛있어!
응? 단면에서 은빛이 돌아.
내가 잘랐잖아.
아, 그래?
내 칼이 또 엑스칼리버야, 엑스칼리버.
뭐, 진짜네. 음, 막, 은색, 막, 진주, 진주처럼.
어, 단면, 어,
음,
음, 그냥 쌈 싸 먹으면 좀 그런 느낌이야. 고급 삼겹살.
음.
위에 한번 먹어봐봐. 어떻게 먹어. 이렇게 해갖고,
아, 셀프 초밥.
밥 놓고
어어어어.
와사비 좀 얹고
맞네, 맞네.
위에다 연어를 놓고
간장.
이분들 이거 찍어서 이거를 숟가락 삼아서
어, 이렇게, 어.
걸어. 근데 간장을 좀 많이 찍어야겠다. <laughs>